대우조선해양 인수에 나선 현대중공업, 대우조선과 직간접적으로 겹치는 협력업체들이 많습니다. 대우조선을 중심으로 거래해온 협력업체들은 바뀌는 환경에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. 경남에 흩어져 있는 조선기자재 협력업체는 천이백여 곳에 근로자 칠만여 명. 이 가운데 절반 정도가 대우조선과 관련이 있습니다. 대우조선 사내 협력업체만도 백이십여 곳에 근로자 만 칠천사백 명입니다. 협력업체들은 인수 이후에 협력사 선정 주도권이 대우에서 현대로 넘어갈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. 이 경우 협력업체의 매출 감소와 대규모 감원이 따르게 됩니다. 반면에 인수에 따른 기대감도 있습니다. 조선 빅쓰리의 저가 수주 경쟁으로 협력업체가 받는 대금은 지난 이천십 년 초보다 삼십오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. 이 때문에 빅쓰리가 빅투 체제로 재편되면 선박 수주 가격이 회복돼 협력업체도 사정이 나아질 것이란 기대입니다. 경상남도는 대우조선 협력업체 대표들과 간담회를 열고 경남업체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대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